네, 본문은 4명의 나병 환자 이야기입니다. 탈무드는 여러 곳에서 오늘 이 나병 환자 4명을 게하시와 그의 아들들이라고 합니다. 원래 나병 환자의 인생은 구원받지 못하고 끝납니다. 그들은 저주받은 인생을 살아갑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목적은 나병에 걸렸어도 구원하는 것입니다. 게하시는 엘리사 옆에 있다가 뇌물을 받아서 나병을 얻었고 아람 군대가 침공했을 때 두려워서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까 이렇게 외쳤지요. 그러자 엘리사는 게하시의 눈을 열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한 것입니다. 그때 게하시의 눈이 열려 불말과 불병거를 보았습니다. 대체 게하시가 뭐라고 이런 은혜를 부어 주십니까? 한 영혼을 천하보다도 귀하게 여기시며 구원하시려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라 하겠습니다. 오늘 이 나병 환자들은 어차피 여기서도 죽을 것이고 저기서도 죽을 운명에 처해 있습니다. 그래서 굶어 죽을 것 같은 위기, 이것이 나병 환자 4명의 상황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들은 어찌하여 여기서 죽기를 기다리랴 이렇게 말합니다. 다 죽게 되었으니 죽겠다가 아니라 피투성이라도 살겠다고 하는 것이죠. 이들이 믿음이 있어서가 아니라 나병에 걸려 죽을 것 같은 고난 가운데 있으니 이게 가능한 것입니다. 마음이 낮아진 것이죠. 게하시가 이 일을 도모한 것 같지는 않아 보입니다. 오히려 그는 그대로 죽고 싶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다른 세 명의 나병 환자들이 같이 살아보자고 외쳐주니까 그 분위기에 같이 쫓아갔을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 결과 엄청난 구원의 사건을 경험하게 됩니다.
한편 이 나병 환자들과는 달리 여호람 왕은 아람 나라 군대가 쳐들어왔을 때 하나님을 향한 소망을 끊었습니다. 어찌 여호와를 기다리랴. 여호람이 의지하는 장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는 구원을 약속하는 엘리사의 말을 듣고도 어찌 이런 일이 있겠느냐라며 믿지 않았던 것이죠. 높은 지위에 있으면 고통스러운 삶을 감당할 수가 없다고 생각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기적을 바라며 그 고통을 견디며 피투성이 같은 삶을 이어가기보다는 현실을 깔끔하게 인정하고 차라리 죽는 편이 낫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게하시도 오늘 나병 환자들이 아니라 만일 왕과 장관과 함께 있었다면 그들을 따라갔을 것입니다. 그래서 내 옆에 누가 있느냐, 어떤 공동체와 함께 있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인간은 환경에 지대한 영향을 받는 존재고 무엇보다 척박한 환경에서라면 누구나 남을 생각하는 마음이 안 생겨납니다. 죽어가는 자리에서 내 유익을 위해 남을 이용하고 죽이는 일들이 생겨나는 것이죠. 본문의 사마리아 성은 아람 군대에게 에워싸여져 있습니다. 아람 군대의 포위 공격으로 말미암아 사마리아 성은 섬이 되었습니다. 먹을 것과 입을 것을 비롯한 어떤 물자도 더 이상 공급되지 않는 그 척박한 환경에서 인간은 다른 사람을 생각할 수가 없는 것이죠. 이 고립된 성에서 굶주림이 심해지자 이제 이웃의 아들을 삶아 먹는 일까지 벌어지게 되고 환경이 사람의 마음을 갉아먹습니다. 사람을 사람으로 여기지 않고 내 삶을 위한 수단으로 여기는 이곳이 바로 지옥인 것입니다. 본문의 나병 환자 이 네 사람은 성 안에 머물지 못하고 성 밖에도 머물지 못한 채 그들의 인생은 성문 어귀에서 살아내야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사마리아 성에서 이렇게 죽을 바에는 적에게 항복하고 죽자, 혹시 살지도 모르겠다 하여 아람 군대를 향해 나아가는 것입니다. 죽을 것이 분명한데도 더 이상 살 길이 없는 그들은 지푸라기임을 알면서도 지푸라기를 잡습니다.
그런데 이들 나병 환자들은 놀라운 광경을 접합니다. 아람 군대의 포위로 이스라엘의 기근이 심해졌습니다. 이 기근으로 자식을 잡아먹을 정도로 어려움을 겪지만 엘리사의 예언대로 이 고난이 하루아침에 바뀐 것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증인으로 다름 아닌 사회에서 소외되고 버림받고 무시되던 나병 환자들을 사용하셨습니다. 여러분, 참된 신앙은 언제나 불신앙의 세력들에 의해 공격을 받습니다. 내일이면 모든 것이 끝나고 이전처럼 회복될 거라고 엘리사가 예언했지만 왕이 보낸 장관은 믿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다 해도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결국 이러한 불신으로 말미암아 죽음을 당하고 맙니다. 이스라엘의 나병 환자들은 성내의 다른 백성들과 함께 거할 수가 없습니다. 이들은 이리 죽으나 저리 죽으나 마찬가지니 아람 군대에게 항복하고서 그들이 살려주면 살자고 아람 군대의 진영으로 가는 것이죠. 하지만 아람 군대가 모든 군수품들을 두고 황급히 철수한 놀라운 광경을 접하게 됩니다. 이들은 처음에 정신없이 음식들을 먹고 전리품을 취했지만 곧 자기네 성 안에 굶어 죽어가는 사람들을 생각하고 이 소식을 성문지기에게 알립니다. 결국 엘리사의 예언대로 하룻밤 사이에 역전된 일을 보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나 믿음을 요구합니다. 불신했던 장관의 죽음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어떤 태도를 가지느냐에 따라서 어떤 결과가 나타나는지를 무섭게 경고해 주는 것입니다. 말씀에 대한 믿음과 말씀에 대한 순종이 우리 삶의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많은 신자들이 기적을 바라지만 실제로는 하나님과 말씀에 대한 믿음이 없습니다.
호세아서 14장 2절에서는 오직 말씀만 가지고 오라고 합니다. 너는 말씀만 가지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아뢰기를 모든 불의를 제거하시고 선한 발을 받으소서. 우리가 숫송아지를 대신하여 입술의 열매를 주께 드리리이다. 말씀만 가지고 오라고 하십니다. 선한 것은 말씀입니다. 입술의 열매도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올 때는 자기 생각과 자기 의지 그리고 판단, 자기 의를 가지고 가면 안 됩니다. 온전히 말씀만 가지고 말씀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가야 합니다. 그것이 숫송아지를 드리는 것보다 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 드리는 것입니다. 이 나병 환자들 외에도 하나님께서 쓰실 만한 사람들이 성 안에 많이 있었을 텐데요. 하나님께서는 왜 나병 환자들을 사용하셨을까요? 굳이 나병 환자들을 사용하신 것은 하나님의 특별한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나병 환자들과 같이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아무것도 아닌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된 소식을 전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는 자로 하나님의 일에 전혀 쓸모없고 필요도 없을 것 같은 우리들을 부르시지 않았습니까? 나의 무능함과 부족함이 오히려 하나님께 쓰임받기에 좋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 장관은 너무나 똑똑해서 믿음이 아닌 자기의 이성적인 판단과 계산에 의지하다가 죽은 것입니다. 6.25 전쟁이 끝날 쯤에 38선이 그어지지 않습니까? 미군 사령관의 통역관으로 있던 신실한 그리스도인이 있었습니다. 근데 통역을 하다 보니까 지금 북한 측과 협상을 하면서 연평도를 이제 북한에 내주기로 한 것이에요. 그런데 이 신실한 그리스도인 통역관이 그 사실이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 이 미군 사령관에게 알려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잠시 휴식 시간에 사령관을 찾아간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실을 얘기한 거예요. 연평도를 북한이 차지하게 될 경우에 인천과 수도권이 북한의 사격 반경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이 남한은 큰 위기에 처하게 될 수 있습니다. 절대로 연평도를 북한에게 내주어서는 안 됩니다. 그 얘기를 들은 그 사령관이 휴식이 끝난 다음에 다시 협상을 해서 연평도를 남한 지역에 편입시키게 되었다는 이름 모를 한 통역관의 그 한 역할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 남한의 굉장히 중요한 군사적으로도 여러 가지 점에서 중요한 그 연평도를 우리가 차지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제 나병 환자들이 서로에게 말합니다. 오늘은 아름다운 소식이 있는 날이거든 우리가 침묵하고 있도다. 이 아람 군대가 떠난 소식, 그리고 이곳에 먹을 것이 많이 있다는 이 소식을 동족들에게 전해야 되는 것이죠. 복음의 은혜를 누린 자는 반드시 그 은혜를 전해야 합니다. 침묵하면 안 돼요. 좋은 소식을 못 들은 사람에게 반드시 긍휼함을 가지고 은혜의 소식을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당신은 복음을 경험한 은혜가 있습니까? 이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고자 하는 열망을 가지고 있습니까? 이 소식을 접하지 못한 사람들에게 대한 긍휼함이 있습니까? 정직하게 자신에게 물어봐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오늘 본문은 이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지 못한 자가 겪는 비극을 보여주고 있어요. 엘리사가 여호와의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일 이맘때에 사마리아 성문에서 고운 밀가루 한 스아를 한 세겔로 판매하고 보리 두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리라. 여러분, 이 한 스아는 오늘날 약 7리터에 해당이 되는데요. 밀가루 한 스아가 한 세겔에 이제 매매된다는 것은 평상시 가격보다는 비싸지만 이미 오를 대로 폭등한 물가에 비하면 하나님의 능력으로 물가가 이제 이전으로 돌아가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을 믿지 않습니다. 왕이 그의 손에 의지하는 자 곧 한 장관입니다. 그 왕의 장관입니다. 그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런 일이 있겠느냐. 절대 그런 일은 없을 거라는 거예요. 그는 이렇게 말함으로써 선지자의 예언을 조롱했고 그의 하나님을 조롱한 것입니다. 이 일로 인해 이 장관은 정죄를 받아 비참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엘리사는 그에게 네가 네 눈으로 보리라. 그러나 그것을 먹지는 못하리라. 회복된 땅을 네가 보게 될 것이다. 그러나 그곳에 그 음식을 먹지는 못하리라. 그리고 20절에 보면 장관에게 그대로 이루어졌으니 곧 백성이 성문에서 그를 밟음에 죽었더라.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 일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당장 이루어질 것 같지 않게 보여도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여호람 왕과 그의 장관은 아람 나라에 의해 침공을 당할 때 믿음을 저버렸습니다. 왕은 이 재앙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왔으니 어찌 더 여호와를 기다리리요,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은 더딜지라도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하박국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과 말씀이 사람이 보기에는 더디게 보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반드시 응한다고 하셨으니 우리는 결코 하나님과 말씀에 대한 믿음을 포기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람 군대가 들을 수 없도록, 정상적으로 들을 수 없도록 혼돈을 일으켜서 급히 도주하도록 만드셨습니다. 그때 들린 소리는 병거 소리와 말소리, 큰 군대의 소리를 나게 하셨어요. 이는 주께서 아람 군대로 병거 소리와 말소리와 큰 군대의 소리를 듣게 하셨으므로.
여호와께서는 아람 군대가 그런 소리를 듣도록 하셨기 때문에 이 아람 군사들이 그 소리를 듣고 놀라서 공포에 질려 도망한 것이죠. 이들은 헷사람의 왕들과 애굽 왕들이 서로 연합 동맹을 맺고 이스라엘을 도와 자기들을 치러 온 줄로 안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을 버리고 황급히 도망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나병 환자와 같은 우리는 복음의 전령자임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복은 반드시 다른 누군가와 나누어야 하는 것이죠. 본문을 통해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복음의 전령자로서 우리는 복음을 듣지 못한 이들에게 적극적으로 복음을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도 죽을 것 같고 저기서도 죽을 것 같은 고난 가운데 처해 있습니까? 이런 위기는 죽을 이유가 아니고 기회인 것입니다. 복음을 경험하고 전할 기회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살아있어야 합니다. 고난은 결코 죽을 이유가 아닙니다. 거듭날 기회요, 복음을 경험할 기회입니다. 우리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어야 합니다. 오늘날 우리 가정을 돌아볼 때 가정들, 깨어진 가정들이 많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 이 깨어진 가정도, 무너져버린 결혼도 우리가 지켜내야 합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 온전히 회복시키시고 축복해 주십니다. 오늘 상상하기 힘든 집이 많습니다. 자녀가 부모에게 욕을 하고, 또 부부끼리 욕을 하고, 또 남편이 폭력을 행사하면 더 이상 살고 싶지 않겠죠. 그리고 어떻게 그런 집이 있느냐고 말만 하고 비판만 하는 그런 집이 있다면 사실 그것도 똑같아요. 너무 비참한 상황입니다. 여러분, 그게 다 아파서 그런 거예요. 그런 식구랑 같이 살아내야 하는 게 우리 내 짧은 인생 가운데 가정을 지켜야 하는 우리 사명입니다.
그 속에서 힘들어하며 살아내는 분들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응원해 주십니다. 잘 살아줘서 고맙구나. 여러분, 하나님이 화살을 쏘셨으면 책임지십니다. 가정을 훈련장으로 아십시오. 길이 참아내길 바랍니다. 어떻게 저럴 수가 있어? 이렇게 말하지 말고 하나님이 창조 질서를 세우셨는데 우리 가정의 남편을 무시하고 그러지 말기를 바랍니다. 어떤 경우에도 남편과 아버지를 세워야 해요. 밖에서 일하다가 술 좀 먹고 난리를 쳤다고 자녀들 앞에서 그렇게 구박하고 아버지를 무시하고 그러면 안 됩니다. 물론 아내도 무시받으면 안 되겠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아내는 복종, 남편은 사랑이라고 분명히 가르치고 있어요. 아내의 머리가 남편, 남편의 머리가 그리스도. 그러니까 아무리 문제를 일으키고 난리를 쳐도 그렇게 남편을 욕해서 자녀를 망가지게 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순종은 사람을 보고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역할과 질서에 순종하는 것이에요. 이것을 하나님께서 요구하십니다. 똑같은 자녀 만드는 줄 알고 우리 가정에 또 부모의 권위를 세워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좀 적용하는 질문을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할 것 같은 그런 죽을 것 같은 상황에 있을 때 여러분, 죽어야 합니까? 살아야 합니까? 대답해 보세요. 우리에게 하나님의 약속이 더딜지라도 반드시 이루어지고 성취된다는 것을 성경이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호람 왕은 고난 가운데 어찌 더 여호와를 기다리리요. 믿음을 저버렸어요. 그 장관도 여호와께서 하늘의 창을 내신들 우리를 구원할 수 있으랴. 여러분, 우리는 이런 불신을 거둬야 되겠습니다. 기다리고 인내하며 하나님께 대한 신뢰를 가져야 됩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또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악인과 우리를 불편하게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해요. 여러분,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원수가 죄를 깨닫고 회개하도록 도와주옵소서. 국민을 생각하지 않고 자신의 야망을 이루려는 정치인이 있다면 자기 죄를 깨닫고 회개하게 하소서. 인민들을 가난과 굶주림으로 모는 김정은이 죄를 깨닫고 회개하여 공산당 간부들과 함께 주께로 돌아오게 하소서. 시진핑의 집권 이후에 선교사들이 추방되고 교회가 문을 닫았습니다. 지금 예배를 드리기 전에 시진핑의 어록을 읽고 예배를 드려야 한다고 합니다. 중국 공산당이 교회를 박해한 것을 깨닫고 뉘우치고 예수님께로 돌아오게 하소서. 여러분, 기도해야 합니다. 또한 불신자와 전도 대상자들을 위해서 끝까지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구속사가 이루어지도록 그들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해야 해요. 예수 믿고 회개하고 하나님의 구원을 체험하게 하소서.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또 만나고 교회로 이끌 것을 우리는 약속해야 하겠습니다. 본문의 4명의 나병 환자들처럼 위기 때 자신들도 구원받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한 것처럼 우리도 가만히 있지 말고 살 길을 찾아 나서야 하겠습니다. 그곳에서 주님의 구원을 경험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며 전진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아무리 힘들어도 살 소망이 안 보여도 오늘 나병 환자 4사람이 살 소망이 끊어졌지만 살 길을 찾아 나설 때 하나님은 그곳에서 구원을 예비하고 계셨습니다. 여호람 왕과 그 장관은 불신으로 죽임을 당했지만 네 병의 나병 환자들은 구원받고 동족 이스라엘에게 이 소식을 알렸습니다. 우리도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는 믿음을 가지고 포기하지 말고 아람 군대라도 찾아가는 용기, 죽으면 죽으리라는 각오로 나아갈 때 뜻밖으로 구원되고 살 길을 얻은 4명의 나병 환자들처럼 구원을 경험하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신들이 얻은 은금과 의복들을 가지고 동족과 이웃에게 전하고 나눈 것처럼 이웃과 가족을 구원하도록 생명의 복음을 담은 입술을 가지고 다가가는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발걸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